사람을 미워한다는 건 참 힘든 일인 것 같아요. 나도 누군가를 많이 미워하고 욕하기도 해봤어요. 그런데 시원하기보단 더 답답하고 뭔가 모를 감정에 더 우울해지더라고요. 세상에는 별별 사람들이 섞여 살아가는데 나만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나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일지 몰라요. 사람을 사랑하는 일도 참 힘든 일인 것 같아요. 사랑하고 아낀다고 생각했는데 후회가 남는다는 건 내가 덜 사랑했던 걸까? 하고 혼자 의문을 품기도 했거든요. 과연 난 사랑이란 걸 해보긴 한 걸까요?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어쩌면 아직도 저는 사랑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사랑은 진짜 뭘까요? 결혼할 때 아차 싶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. 키스를 했는데 어? 이건 아닌데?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, 한번 잠을 자봤는데 아, 이걸 어쩌지? 아, 서로 짜릿함이 없네. 감정이란 게 일순간 바뀔 수도 있다고 난 생각해요. 그럴 때 미안함에 그 관계를 이어가기도 하고 후회하기도 하고 매몰차게 돌아서기도 해요. 과연 사랑이란 뭘까요? 미움이란 뭘까요? 사랑과 미움 중에 어떤 게 더 힘들까요?